안녕하세요. 5도 2촌 전원생활 한스팜스토리입니다. 날씨가 지금 비가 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이번 주에 비가 내려가지고 이 땅이 어느 정도 지금 수분을 좀 머금고 있습니다. 오늘 오후부터 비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내린다고 그래서 마늘 밭만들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 여기다가 석회고토하고 퇴비는 1차 이렇게 뿌려 놨습니다. 그래서 퇴비를 뿌려 놓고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뭐 가스 피해는 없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뭐 보니까 잡초가 상당히 많이 나 있죠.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양파하고 마늘을 심을 수 있도록 로타리를 치고 비닐 멀칭까지 해서 흙이 유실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주말 농부다 보니까 주말마다 비가 오면은 시간을 놓치면은 밭 만들기를 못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번 주말에도 또 비가 온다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비닐 멀칭까지 해서 밭 만들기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늘은 10월 초에 심을 거고, 양파는 한 10월 중순쯤에나 이렇게 정식을 하려고 합니다. 제가 작년에 양파하고 마늘을 좀 일찍 심었더니 벌마늘이 생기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양파 같은 경우는 순양파가 좀 생겼죠. 그래서 올해는 한 2주 정도 늦게 한번 마늘을 파종을 할 생각입니다. 여기다가 토양 살충제하고 그 다음에 밑거름, 토양 살균제를 뿌리고 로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밑거름으로 복합비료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토양 살균제입니다. 마늘을 심었을 때 병해가 없도록 미리 토양을 소독하는 그런 입장에서 토양 살균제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 다음 토양 살충제입니다. 퇴비를 미리 뿌려놨기 때문에 요 토양 속에는 그 냄새를 맡고 고자리파리라든지 이러한 땅속 해충들이 이미 땅속에 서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미리 밭만들기 할 때 토양 살충제를 뿌려 놓으면은 초기에 해충이 발생하는 것을 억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제 로타리를 다 치고 배토기로서 두둑을 만들기 위해서 골을 팠고, 이제 요 좌우측을 걷어내서 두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둑을 다 골랐습니다. 두둑의 높이는 한 30cm 정도로 했고, 너비는 한 110cm 정도 좀 넓게 했습니다. 지금 땅 속에 있는 수분도 적당하고, 비가 오면은 비를 맞춰서 수분이 더 들어가게 되면은 땅이 단단해지고 또 뿌리가 뻗는데 다소 지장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 비가 오기 전에 비닐 멀칭까지 다 해놓은 상태에서 밭 만들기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검정색 멀칭 비닐로 멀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. 밭 만들기를 다 하고 비닐 멀칭까지 다 하니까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참 다행입니다. 비 올 때 밭 만들기 하는 것은 상당히 힘들죠. 땅이 질퍽거리고, 그리고 비가 오고 나서 한 2, 3일 정도는 말려야만 그때 로타리를 치거나 밭 만들기를 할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밭 만들기를 다 하고 나서 비가 와서 그나마 다행입니다. 요 안쪽에는 지금 현재 로타리를 쳐놓은 그 상태로 아마 흙이 고슬고슬 할 겁니다. 사실 모든 농사에 있어서 밭 만들기가 절반은 차지한다고 봅니다.
그만큼 밭만들기가 중요하고 또 모든 작물은 흙에서 자라는 것이기 때문에 퇴비하고 밑거름을 주고 토양살충제하고 토양살균제까지 넣으면은 작물이 토양 속에서 자랄 때는 상당히 큰 영향이 있을 겁니다. 그 이후에 이제 병충해 방제라든지 웃거름 정도만 주면서 관리를 해 나가면 되는데, 마늘과 양파도 마찬가지로 밭 만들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. 이제 이렇게 밭 만들기를 하고 이 왼쪽에는 마늘을 심을 거고 이쪽에 오른쪽에는 양파를 심을 겁니다. 그리고 저 뒤쪽에 제가 작은 두둑을 하나 만들어 놨는데 그 작은 두둑에는 홍산마늘, 주화, 그리고 일부 뭐 코끼리 마늘이나 뭐 이런 다른 종류의 마늘을 심어 볼 생각입니다. 작년보다는 좀 심는 양을 좀 늘리려고 합니다. 작년까지는 여기까지 마늘을 심었었는데 오늘은 그 절반 이상을 마늘을 좀 더 심어 볼 생각입니다. 홍산마늘 도화를 이미 올해 6월에 수확을 해서 말려놓은 상태고, 의성마늘 도화도 일부 수확을 해서 심어 놓을 겁니다. 그래서 이쪽에는 홍산마늘과 의성마늘을 조금씩 심어 보도록 할 거고, 이쪽에는 10월 달에 양파를 심을 예정입니다. 저희가 작년에 양파를 좀 일찍 심어서 다 죽고 또 한 번 심었는데 올해는 좀 더 늦게 양파를 심어서 한번 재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밭 만들기를 하고 나서 비가 오니까 속이 후련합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스팜스토리였습니다.